입니다. 자, 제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자료들을 계속 자료화시켜 드릴게요. 자, 물 온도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장애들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일단은 항상 쪼갭니다. 지상부 이제 토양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야 되고, 제가 그림을 <laughs> 잘 못 그립니다. 자, 아무쪼록 나누면 지상부 온도 이제 토양 물 이렇게 쪼개면 되고, 자, 온도는 자, 고온장애 이제 저온장애가 나타납니다. 자, 고온장애는 잎이 타거나 이제 화상, 그리고 이제 잎이기 때문에 광합성에 영향을 준다. 자, 광합성 불량이 생기고, 자, 저온장애는 잎색이 빠집니다. 잎색이 빠지고 잎 끝에 여기 좀 장애가 발생한다. 어떤 분들은 가리 결핍, 어떤 분은 칼슘 결핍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리고 잎 끝이 이렇게 안으로 당기는 거, 요것도 저온에서 더 많이 나타나더라 이렇게 보면 되고, 그리고 잎이 붙는 현상, 그리고 이제 절간이 좀 더 짧아지거나 꽃이 좀 더 기형인 현상, 이게 좀 더 저온에서 더 많이 나타납니다. 이것도 똑같이 광합성 불량을 일으킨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자, 그리고 일교차. 요즘은 일교차라는 단어가 많이 생깁니다. 자, 한낮은 뜨겁고 밤은 춥고, 여기서 생장점에 기형이 나타나더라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생장점의 기형은 결국은 체내 호르몬의 불량이다 이렇게 보면 돼. 호르몬 불량은 이 문제가 뭐냐면 쉽게 개선이 안 돼. 그리 일교차에서 장애를 받은 분들은 좀 더 오래 자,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뿌리가 나가면서 또 해결은 됩니다. 근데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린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자, 그리고 가스장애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가스장애도 자, 생장은 돼. 마디는 생장됩니다. 근데 잎이 좀 더 상했다 이렇게 보면 돼. 자, 그리고 이제 토양에 이제 물은 간단하게 많다와 적다로 구분 지으면 됩니다. 자, 물이 많으면 결국은 뿌리는 썩어요. 그래서 이제 배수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뿌리가 썩으면 결국은 식물이 약해지는 거고, 자, 또 반대로 물이 적으면 근본적으로 뿌리가 많이 안 나갑니다. 자, 뿌리가 많이 안 나가기 때문에 이제 뿌리 불량이 오고 또 식물이 약해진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되고, 자, 식물이 약해지기 때문에 2차적으로 생리장애를 좀 더 많이 받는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물이 적은 상태에서 온도까지 흔들어 버리면 더 이제 심하게 식물이 위축이 됩니다. 다른 말로 잎이 붙는다든지 잎이 탄다든지 이런 2차 피해가 더 많이 나타나더라. 자, 그리고 이제 고온장애, 토양에도 똑같아요. 자, 지온이 높을 때 낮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일단 고온장애는 자, EC의 변화를 줍니다. EC에. 자, 고온 이꼴 물이 많으면 토양 내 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EC가 증가한다. 이렇게 되면 줄기가 마르거나 이제 아예 시들어 버린다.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자, 그리고 저온장에서는 뿌리 내림이 불량이기 때문에 자, 뿌리 장애, 다른 말로 신초에서 문제가 온다. 자, 신초에 만약에 탈색이 들어오면 멈춰버립니다. 자, 이런 큰 2차 피해가 온다. 이렇게 좀 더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리고 pH의 변화. pH는 이제 강산성, <laughs> 강알칼리성 이렇게 나누면 되고, 자, pH는 결국은 토양에 이제 다양한 양분들의 흡수율 문제를 일으킨다 이렇게 보면 돼. 자, 기본적으로 3에서 한 8 정도까지는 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추비를 주기 때문에 추비의 유기물, 특히 이제 아미노산을 쓰면은 알칼리 쪽으로 pH가 조정이 되고, 자, 뭐 질소라 이런 걸 쓰면 당연히 산성 쪽으로 좀 더 조정이 되고, 이렇게 조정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되고, 자, 가스장애는 좀 더 미발효, 미분해 이런 쪽으로 생각하면 돼. 발효, 미분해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 농도장애는 토양 내에 좀 더 다양한 양분들의 찌꺼기가 많이 남았다. 이렇게 좀 더 나눠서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 우리는 토양에서 물과 온도, 그리고 이제 지상부에서 물과 온도. 지상부 이제 물은 다른 말로 습도입니다. 습도. 자, 습이 증가하면 똑같아요. 지상부에서 절간이 바뀌고 잎의 크기가 바뀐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항상, 항상 나눠서 생각을 하세요. 자, 지상부 물온도, 토양 내 물온도, 요게 물온도에 대해서 나타나는 다양한 장애들 이렇게 좀 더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래요. 이상입니다.